안녕하세요. 키작은 초이에요. 오늘은 제주도 간식과 일본 간식을 먹어볼게요. 짠! 그럼 한번 이제 먹어볼게요. 푸딩부터 먹어볼게요. 음! 멜론 맛이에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공룡알 빵을 먹어볼게요. 크림빵 맛이에요. 그럼 이번에는 이 과자 한번 먹어볼게요. 멜론 맛이에요. 그러면 이거는 요 감자튀김. 포카칩 맛이 나요. 그러면 요 과자를 먹어볼게요. 맛있는 땅콩 버터가 들어있어요. 안에는 맛있는 찹쌀과 땅콩이 들어있어요. 이번에는 이 초콜릿을 먹어볼 거예요. 감귤. 안에는 맛있는 감귤 초콜릿이 또 들어있어요. 이번에는 한라봉 젤리를 먹어볼게요. 조금 신 귤 맛이 나요. 이번엔 이 한라봉 젤리를 먹어볼게요. 아까보다 조금 더 신 귤 맛이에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리고 제일 맛있었던 거는 이 땅콩 초코 찰떡파이랑 매운 쿠키가 제일 맛있었어요. 맛있는 간식 사다 주신 조리아 할머니, 할아버지, 이모들 감사합니다. 그럼 빠빠이.